안녕하십니까. 강남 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일 원장입니다. 눈밑이 어두운 분들, 즉 다크서클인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요즘은 이제 젊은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가족끼리도 잘 생기고요. 또 괜찮았던 분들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점차 심해지기도 합니다. 다크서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이제 복합해서 발생하는데, 대체적으로 보시면 피부가 얇아지고 피부결이 나빠지면서 눈 밑에 어두운 느낌을 나타내는 혈관, 색소 등이 잘 비치거나 또 증가돼서 생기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면 피부가 얇아지면 피부 안에 있는 모세혈관이 잘 보이겠죠. 붉은색을 띠기 시작하고요. 더 아래층, 즉 지방층이 얇아지면 지방층에 있는 푸른 정맥이 잘 보이게 됩니다. 즉 청색이 이제 눈에 잘 띄겠습니다. 피부색이 나빠지면 결이 거칠어지면서 멜라닌 색소가 증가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어둡게 만듭니다. 눈 밑이 어두운 분들은 이렇게 거울을 보시고 손가락으로, 두 손가락으로 눈 밑을 펴서 보시면 몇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치료는 그 세 가지 원인 중에 중요한 순서부터 저희가 치료를 합니다. 예를 들면 푸른색이 굉장히 강하다면 푸른색에 맞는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고요. 붉은색이 강하면 붉은색에 맞는 혈관 레이저를 사용합니다. 또 멜라닌 색소가 많은 경우는 토닝 레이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눈을 자꾸 비비거나 피부염이 있어서 거친 분들은 가벼운 필링을 반복한다면 많이 매끄러워지면서 밝아지겠습니다. 보통 치료는 이 주 간격으로 반복해서 시행하고요. 삼 개월, 육 개월, 간혹 그 이상 하기도 합니다. 일상에는 지장이 없는 치료이고요. 꾸준히 치료를 한다면 많이 좋아지십니다. 다크서클을 악화시키는 주원인이 스트레스와 햇빛, 눈 비비는 것, 피부염 등이니까 본인한테 해당되는 사항이 있다면 이것 역시 피하시는 것이, 그리고 조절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